네, 코로나십구 사태로 초중 고등학교 개학이 지금까지 세 차례가 연기가 됐습니다.
서울의 일부 학교에 대해선 공개 수업 연기가 이어졌습니다.
네, 저번에 이어서 어 이제 이 부로 저희가 설명을 또 이어갈 텐데 이 부에는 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간략하게 소개 한번 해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저번 일 부에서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시 변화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네. 네.
이번 이 부에서는 수시와 정시로 구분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네. 네.
먼저 수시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네.
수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학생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네.
네, 학생부는 크게 교과와 비교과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학생부는 일부터 십까지의 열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네.
이 중에 팔 번 항목이 교과학습 발달 사항이라는 항목이고요.
네.
이것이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시험 성적을 석차 등급으로 표기한 것.
네. 네.
아, 이것이 팔 번 교과학습 발달 사항입니다.
네.
대부분 내신이라고 이걸 부르는 거죠.
네.
학생부 교과는 내신이다 이렇게 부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아홉 개 항목이 비교과 영역에 해당이 됩니다.
네. 네.
이 중에서 일 번이나 이 번 인적사항이나 학적사항, 그리고 자격증 및 인증취득사항, 이런 것들은 입시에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항목이 입시에 반영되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수능에 비해서 좀 이게 항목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비교해서 뭔가 점수 내기가 참 까다로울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네, 이러한 학생부를 입시에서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일단 실기 전형이 있고요.
네. 네. 네.
학생부 종합 전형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실기 전형에는 실기에 내신을 반영하는 전형을 이야기하고요.
네. 네.
실기 실력이 뛰어나다면 내신 오 등급이나 육 등급도 합격이 가능한 전형이고요.
네. 네. 네.
대학에 따라서는 칠 등급도 합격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예 그냥 안 들어가는 학교도 몇 가지 있죠.
수시 올인하는 학생들이 주로 주력하는 전형입니다.
네. 네. 근데 그만큼 이제 확률적으로 너무 가기 힘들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고려하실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리고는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이 있는데요.
네.
서류, 비교과라고 불린 그 서류에 내신을 반영을 해서 학생을 선발하는 전형을 이야기하고요.
네. 네. 네.
미술과 관련된 꾸준한 활동이 필요한 전형입니다.
네. 네.
그리고 내신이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의 전학년 평점이 평균 이 점 오 등급 정도 전후의 학생이 준비하는 것이 바람직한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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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그러냐면 이거 이상의 합격자도 사실 있긴 있거든요.
네, 네.
뭐 삼 등급 초반이나 이런 등급으로도 합격자가 있기는 하지만 빈도수나 횟수가 많은 건 아니라서요.
네. 네.
거기에 주력을 했다가 나중에 실패를 하게 되면 사실상 이 관리해온 서류가 써먹을 곳이 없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수능 공부도 그만큼 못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이건 좀 생각을 좀 많이 해서 선택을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
네. 네, 학생부 종합전형을 조금 더 세밀하게 한번 들여다보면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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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학생부 종합 서류 전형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항목에서 보셨다시피 미술과 관련된 활동, 여기 도표에서는 이제 미술 체험 활동이라고 이렇게 써놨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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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준비하는 학생들 사이에서는 자동봉진이라고 해서 자율활동, 봉사활동, 동아리활동, 진로활동, 뭐 이 외에도 대회 참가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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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시감상도 있고요.
네.
방과후 활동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모든 걸 해야 하는 전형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런 활동을 많이 했다고 해서 반드시 되는 문제는 아니고요.
네. 그렇죠.
이 활동을 의미 있게 만들려면 좀 정제된 문장으로 이걸 정리해야 되는데 이것이 바로 미술활동 보고서 그리고 자기소개서라는 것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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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이런 것들을 제, 제대로 작성해야만 입시에서 쓰임새가 생기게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 부분이 이제 많이 다들 어려워하고 헷갈려 하실 건데, 요 부분은 진짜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컨설팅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좀 감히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네.
전문가의 세밀한 코치가 없이는 사실상 학생이나 학부모님이 직접 하시기에는 무리가 많은 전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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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무래도 준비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또 그런 부분이 더 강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또 다음은요.
지금 도표 보시는 대로 수시 이천십구 학년 학생부 평균 성적에 대해서 보시고 계신데요.
네. 네, 여기 보시는 도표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가진 어떤 그냥 예년에 합격한 학생들에 대한 어떤 성적에 대한 자료인데, 요건 또 이제 저희가 가진 일부의 자료일 수 있으니까 그냥 제가 어느 정도의 성적인지 한번 확인해 보는 수준으로만 그쳐주시고, 이걸 너무 또 절대적으로 믿거나 해선 또 안 되겠죠. 그리고 또 이제 아무래도 작년의 성적이고 또 올해는 또 어느 정도 변동이 있을 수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은 조금 참고해서 말 그대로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는 수시 모집에서 이제 전형별로 이제 여러 가지 전형이 있는데 그 전형들에 대한 어떤 학교를 좀 나눠서 또 설명을 해주신다고요?
네, 일부에서도 수시와 정시를 나눠서 실기와 비실기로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네. 네. 네.
전형별 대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는 실기 일괄 합산 전형입니다.
네.
내신하고 실기 성적의 총점을 내서 총점 순으로 학생을 선발하는 전형을 얘기하고요.
네. 네.
실기 전형의 거의 대부분의 대학은 예, 여기에 해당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해당한다고 되겠죠? 네.
두 번째는 이제 실기 다단계 전형이고요.
네. 네.
이 다단계 전형은 대부분 이 단계로 구분해서 학생을 선발을 하고요.
음. 네.
일 단계에서는 내신 백, 이 단계에서는 실기 백이거나 혹은 실기의 내신을 반영하는 방법으로 선발을 합니다.
네. 실기에. 네. 네. 네.
네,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이 있는데요.
네.
지금 나와 있는 도표 중에 빨간색으로 표시된 대학은 신설대학을 표시한 겁니다.
네. 저희가 이제 앞전에 일부에서 또 말씀드렸었죠.
네.
네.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에 아까 설명드린 대로 삼 학년 일 학기까지의 전학년 평점이 이 점 오 등급 전후에 해당되는 학생이라면 충분히 준비해 볼 수 있는 전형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학생부 교과 전형이 있는데, 어, 지금 보시는 대학은 미대가 아닌 대학도 사실은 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실기를 전혀 보지 않는 학과 이런 데도 있는데 교과 전형으로만 선발을 하기 때문에 내신 백으로 선발을 합니다.
네. 네.
대부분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편이고요.
네. 네.
그리고 모집 인원이 많지는 않아서요.
네. 네.
미대에서 학생부 교과만을 가지고 갈 수 있는 대학은 많이 없는 편입니다.
네. 네. 어떻게 보면 또 당연한 소리일 수도 있겠네요. 아무래도 미대다 보니까 네, 실기가 좀 있는 게 맞겠죠.
네네. 그리고 이제 특기자 전형이 있고요.
네.
특기자 전형은 올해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에서 폐지가 됐습니다.
네. 네.
거기 모집 인원이 상당히 좀 있었는데 그게 좀 폐지가 됐고요.
네. 네. 네.
지금 보시는 대로 국민대, 삼육대, 한세대 정도에서 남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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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실기 대회가 이제 조금씩 뭐 의미가 없진 않지만 아무래도 히-, 힘을 발휘하기는 좀 어려워진 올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올해의 경우는 이미 실기 대회를 폐지하겠다고 얘기한 대학들이 일부 벌써 나왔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앞으로의 상황도 어떻게 될지는 몰라서 대회가 올해는 치르기 어렵지 않을까.
네. 네, 네.
그러면 전년도에 수상을 했거나 혹은 전년도에 수상을 해서 올해 재수를 하고 있는 학생에게는 좋은 소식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 부분들은 또 생각해서 전략적으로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수시 실기 비율에 대해서 더 말씀해 주신다고요?
네, 수시에서 실기 반영 비율을 말씀드릴 텐데요.
네. 네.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된 대학은 다단계 전형을 보는 대학입니다.
네.
그래서 다단계 전형을 보는 대학은 일 단계에서 내신 백으로 모집 인원의 일정 배수를 선발하기 때문에 내신이 되지 않으면 지원을 하게 될 경우에 일 차 탈락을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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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원에 신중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그렇게 일 단계를 통과했다고 해도 지금 보시는 대로 실기 반영비는 압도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경쟁률이 또 엄청나게 올라가는 전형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보시는 대로 신기하게도 하위권 대학일수록 실기 반영비가 좀 낮고요.
네. 네.
상위권 대학일수록 실기 반영비가 높다는 특징도 지금 도표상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를 꼭 해야 되는 부분이겠네요.
네.
네.
그리고 다단계 전형이 해석이 좀 많이 엇갈리고요. 또 오해를 하는 부분이 있어서 다음 도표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실기 위주의 다단계 전형의 대학들입니다.
네.
이 중에 보시면 일 단계, 즉 이 도표를 보시면 결국 이 단계에서는 실기를 봐야 하기 때문에 실기 반영비가 또 생각보다는 굉장히 높은 편이라서 내신만 가지고 대학을 갈 수는 없습니다.
네. 네. 네.
실기 다단계 전형의 경우 부모님이나 또 학생의 경우에 일 단계 통과에 목을 매이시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일 단계를 통과했다고 해도 낮게는 오 대 일에서 높게는 이십 대 일의 경쟁률을 이 단계에서 실기로 뚫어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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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 일이 사실 그렇게 높은 숫자는 아니지만 또 어떻게 보면 또 높거든요.
그쵸.
네.
오 대 일이면 백 명 중에 이십 등은 해야 되는 거니까요.
그렇죠. 네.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다.
네.
그래서 내신을 관리하기 위해서 실기 시간에 손을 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실기 시간은 사실은 그대로 유지해야 합니다.
네. 네.
그리고 내신 성적을 올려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찌됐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야 되는 참 수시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수시는 정말 어렵습니다.
다음 이제 수도권 주요 대학에 대한 경쟁률 데이터인데 요거에 대해서 또 분석을 또 해주신다고요?
네, 아까 수시가 굉장히 어렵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다시피 수시의 경쟁률과 정시의 경쟁률이 너무나 큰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네. 네.
지금 수시의 경우 낮은 대학이라고 해도 사십 대 일이 넘습니다. 대부분 서울이나 경기의 주요 대학의 경우에 낮아야 사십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을 보이니까요.
네. 네.
아무래도 수시에서 대학을 합격하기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이게 어떻게 보면 또 모든 학생들의 공통적인 욕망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시까지 가고 싶진 않고, 그리고 또 이제 높은 대학교는 또 가고 싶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이제 실기 반영 비율이 높고 좀 이름 있는 학교에 많이 몰려서 이런 경쟁률이 형성, 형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도표에 보는 자료에서 서울대학교 공예과 정시 자료가 있는데 전년도 보결 인원이죠.
네.
그러니까 수시에서 모집이 안 돼서 정시에서 이월에서 모집한 인원, 음, 그 인원을 선발한 전년도의 예외적인 경우고요.
네. 네.
올해는 저 경쟁률하고는 좀 다를 거기 때문에요.
네.
어, 저 경쟁률을 그대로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제 수시에서 또 내가 준비하는 내신 과목이 다 준비를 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수학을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해서 이제 이 도표를 통해서 어떤 학교들이 어떤 과목을 보는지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이 부분 또 분석을 또 해주신다고요?
네, 실기 전형에서 내신을 반영하는 과목이 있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내신을 반영하는 과목 두 개를 좀 비교해서 보실 필요가 있고요.
네. 네.
실기 전형에서 내신을 반영하는 과목, 대학들은 대부분 국영사 세 과목 반영이 가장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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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대표적이죠.
네, 그리고 수학을 반영하는 대학도 일부 있고 그 다음에 국어하고 영어만 반영하는 대학도 있는데요.
네. 네. 네.
수학을 반영하는 과목이 있는 대학의 경우에 대부분 전과목 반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 수학이 비중이 굉장히 크게 될 걸로 생각되시지만 과목이 많아지면 그만큼 한 개 과목의 영향력은 그만큼 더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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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수학 반영이 실기 전형에 대해서는 실기 전형을 주력하는 학생의 경우에는 수학 반영에 크게 의미를 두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다고 해서 또 너무 수학은 절대 할 필요 없어라고 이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수학 점수가 어느 정도 좋은 점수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또 그 부분을 활용할 수 있는 전략이 있을 거니까 그 부분은 또 따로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학생부 전형에서 내신 반영 과목을 살펴보면은요.
네. 네.
아, 아까와는 좀 다르게 세 과목 반영하고 전 과목 반영의 대학이 압도적으로 좀 많죠.
네. 네. 비실기 전형이다 보니까 네.
그쵸? 비실기 전형이다 보니까 전 과목 반영하는 대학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수학까지 포함해서 모든 걸 다 준비해야 되는 전형이 학생부 전형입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정시에 대해서 좀 저희가 얘기를 나눠볼 텐데 첫 번째로 어떤 내용부터 다루게 될까요?
네, 수시에서 수시를 이해하려면 먼저 학생부에 대한 이해가 필요했는데요.
네. 네.
정시의 경우는 수능 성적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네.
수능 성적은 일 등급부터 구 등급까지 되어져 있잖아요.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능 성적을 상중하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왠지 일, 이, 삼 등급이 상일 것 같고 사, 오, 육 등급이 중일 것 같고 그 다음에 칠, 팔, 구 등급이 하일 것 같은데 미술대학에서는 이렇게 보면 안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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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어하고 탐구 두 과목의 평균 백분위가 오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먼저 봐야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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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십 퍼센트를 포함한 그 이하는 하위권으로 보셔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정시에서 원서 지원을 할 때 수능 반영비가 실기 반영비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낮은 대학 위주로 원서 지원을 해야만 수능에서의 손해를 만회할 수가 있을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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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육십 퍼센트대나 칠십 퍼센트대를 우리가 중상위권으로 어, 해석을 하고요.
네.
팔십 퍼센트 이상을 상위권으로 해석을 해야만 입시에서 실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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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네, 여기서 한번 제가 좀 보시는 학생분들한테 좀 염두에 두고 싶은 말씀은 이제 생각보다 상담을 해보면 백분위 개념을 많이 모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백분위 개념을 검색만 조금 해보시면은 어, 어떤 개념인지 나오고 계산하는 방법도 나오니까 그 부분 이제 참고해서 과연 내 성적대가 어느 정도의 백분위를 받을 수 있는지 이거를 또 생각을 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까 같이 이제 정시에서도 학교별로 이제 들어가는 과목이 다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부분 또 다뤄주신다고요.
네, 정시에서 수능이 필수적으로 반영이 되게 되는데요.
네.
수능에 반영되는 교과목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네. 네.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네.
이 네 개가 다 반영되는 대학은 드물고요.
네.
비실기 전형의 경우에는 이 네 가지가 다 반영이 됩니다. 대부분의 대학이.
네. 네.
그런데 국어, 영어만 반영되는 대학도 있고요. 국어하고 탐구만 반영되는 대학, 그리고 대부분은 국어, 영어, 탐구를 반영하는 대학이 가장 많습니다.
네. 네.
이 네 개 항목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과목은 국어고요.
네.
두 번째가 영어로 알고 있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탐구 두 과목이 그 다음에 중요하고요.
전혀 아니죠. 네. 네.
그 다음에 영어 과목이 중요합니다.
네. 네. 다들 이제 나중에 원서 접수를 해보면 아시겠지만 사탐 요게 굉장히 전략적으로 많이 이제 바뀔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라서 영어보다는 이제 사탐이 제가 생각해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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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가 좀 어려운 학생의 경우에 탐구 두 과목이 힘들면 한 과목 성적이라도 높을 경우에 이걸 중요하게 써먹을 수 있는 이런 전략도 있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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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부를 꼭 놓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주 요긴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영어가 그렇게 왜 이렇게 영향력이 없는지를 한번 도표에서 설명드릴 텐데요.
네. 네. 네.
영어 중요도가 떨어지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영어가 등급 간 점수 차이가 너무 적다는 거.
네. 없다.
그리고 두 번째는 수능에서 실제 영어 성적이 오 등급 이하인 학생을 찾기가 그렇게 쉽지 않다.
네. 네.
영어 난이도 때문에 발생하는 거고요.
네. 네.
대부분은 오 등급 이상은 다 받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 등급부터 구 등급까지의 점수 폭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구 등급이나 팔 등급, 칠 등급 받는 학생은 최근에는 거의 저는 본 적이 없어요.
네. 네. 많이 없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낮아야 육, 그것도 간혹 가다가.
네. 네, 네.
예, 그 정도기 때문에 영어에는 변별력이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영어의 중요도가 그만큼 감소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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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제 정시에서 수능 성적, 그러니까 합격한 학생들의 수능 성적을 이제 도표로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신 건데, 요것도 이제 또 분석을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도표를 그대로 신뢰해서는 곤란하고요.
네, 네.
그리고 이거보다 높은 성적인데 탈락자가 발생할 수 있고요.
네.
이거보다 낮은 성적인데 합격자가 있습니다.
그건 이제 또 실기에 대한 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이겠죠.
네, 절대적으로 영향이 당락에 대해서는 실기가 좌우하기 때문에 그런 영향이 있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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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또 한 가지는 너무 낮은 성적이나 예, 이런 합격자가 분명히 있겠지만 빈도수가 많지 않아서 일반적 통계로는 잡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도표가 나온 거고요.
네. 네.
지금 도표를 기준으로 실기 수준에 따라서 높여서 쓸지 낮춰서 쓸지 안정적으로 쓸지 이런 것들을 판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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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제 실기 과목인데요. 이제 미대 같은 경우도 이제 뭐 기초 디자인, 기초 소양, 뭐 기초 디자인에도 또 그림의 유형이 또 다르고 뭐 소묘가 들어가기도 하고 여러 가지 과목이 나뉘는데 또 학교별로 좀 구분을 해놓아 주신 것 같아요. 이 부분 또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대부분의 학생들은 기초 디자인이라는 과목을 아마 연습하고 있을 거고요.
네. 네.
그리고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게 기초 디자인 과목으로 학생들을 선발하기 때문에 이건 뭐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지금 도표에 보시면 세 가지로 구분해 놨고요.
네.
기초 디자인, 소묘, 그리고 이제 기초 소양, 기초 조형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다른 파트에는 크게 문제는 없고요.
네. 네.
기초 소양, 기초 조형 쪽을 보시면 서울과학기술대가 있습니다.
네. 네.
서울과학기술대의 원래 공식 명칭은 기초 디자인입니다.
네.
아, 그렇지만 실기의 성향이 기초 조형이나 기초 소양에 가깝기 때문에 여기 파트에 넣어 놓은 거고요.
네. 소양에 가깝죠. 네. 네.
또 이화여대 역시 실기 과목의 공식 명칭은 다릅니다.
네.
디자인학부의 경우 주제에 의한 다양한 사고와 표현이라는 과목이고요.
네. 네.
그 다음에 회화 순수미술 쪽은 제시된 대상과 주제에 의한 표현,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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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실기 성향을 보면 기초소양이나 기초조형하고 유사하기 때문에 여기에 넣어 놓은 것입니다.
네. 네. 이제 정시 같은 경우는 가군, 나군, 다군 세 개로 이제 나눠서 이제 지원을 할 수 있는데 군별로 이제 실기의 반영 비율이 다 다르다고 이렇게 도표로 정리를 해놓아 주신 것 같아요.
네.
이 부분 또 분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도표에 보시면 상위권 대학일수록 실기 반영비가 좀 낮은 편이고요, 일반적으로.
네. 네.
그리고 하위권 대학일수록 실기 반영 비율이 높은 편이죠.
네. 네.
어, 일반인들이 이 도표를 분석을 할 때는 실기의 반영 비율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저희처럼 전문가가 바라볼 때는 실기에 대한 또 혹은 수능에 대한 영향력은 예상 경쟁률, 올해 특정 대학이 몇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일지 이, 이런 예상 경쟁률과 그 대학에서의 실기 채점 시의 A등급 선발 비율, 이것을 보고 수능과 실기 중에 어느 쪽의 영향이 좀 더 커질지를 분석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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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표면적으로 보이는 반영 비만을 가지고 대학의 실기 반영비나 수능 반영비를 예측하신다면 큰 오류가 생길 수 있다는 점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이제 다들 그러면 이제 실기를 이렇게 채점을 할 텐데, 그럼 그 채점을 하면서 아까 말씀해 주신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이제 채점이 이루어지는지 그 부분 또 이제 일반인들의 눈과 학생들, 학부모님들 눈에는 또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보신 표는 실기 시험장을 재현해 놓은 거고요.
네.
그리고 이런 시험 채점장을 저는 상당히 많이 봤는데요.
네.
뭐 대학별로 조금씩은 다 다르지만 대개 다섯 단계로 등급 구분을 먼저 하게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A등급은 구십 점대의 점수를 받게 되고요.
네.
B등급은 팔십 점대, C등급은 칠십 점대, 이, 이런 순서로 성적이 표기가 되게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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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학생이 자기 성적에 맞게 지원을 했다.
네.
그리고 경쟁률이 한 육 대 일 정도다.
네.
아, 이런 가정하에 이 도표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보면 첫 번째 단계의 학생은 전원 합격, 그리고 두 번째 단계의 학생 중에서는 상위 점수를 받았을 때 합격권으로 들어간다.
네. 네. 네.
이렇게 표기가 돼 있습니다.
네.
원서 지원에서 상향 지원을 예를 들어서 했다라고 하면 평균적으로 구십 점대의 중반 이상은 받아야만 합격이 가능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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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하향 지원, 내 성적보다 좀 낮은 학교를 썼다라고 하면 대개 팔십 퍼센트 중반대 정도는 점수를 받아야만 합격이 가능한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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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러한 원인은 원서 지원할 때 이미 수능 성적을 가지고 특정 대학이 될지 말지를 판단해서 원서 지원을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수능 성적에서의 점수 격차는 학생들끼리 크게 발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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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실기, 그러니까 본인이 가진 실기 점수와 이제 수능 점수에 대한 어떤 같이 밸런스를 좀 생각하면서 원서 접수를 좀 전략적으로 해야겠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의 경우에는 수능 성적이 몇 점이냐를 놓고 대학을 선택하거나 판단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네. 네. 네.
전문가들의 경우에는 그것보다는 실기 수준을 놓고 합격 여부를 판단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고요.
네. 네.
그것이 더 정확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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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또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수능 성적 같은 경우는 점수가 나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맹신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림 같은 경우는 딱 어느 정도의 점수다라는 게 이게 명확하지가 않다 보니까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원서 접수하실 때 좀 착오가 생기지 않을까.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방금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조금 생각을 해서 좀 상담을 좀, 좀 딥하게 받아서 좀 전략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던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네.
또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단하게 학생들한테 뭐 이제 응원 메시지라든지. 네.
네, 올해 여러모로 힘든 입시를 치르고 계실 거예요.
네.
그리고 남아있는 기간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음, 중간중간 힘든 과정이 생기더라도 끝날 때까지 집중해서 입시를 치렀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이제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모든 사람들이 처음 겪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다들 똑같이 힘든 거니까 너무 이제 왜 나, 나 때 이런 일이 생겨라는 생각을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다 같이 같은 상황에 있다 보니까 어찌됐든 그렇게 해서 다들 좀 전략 잘 세우시고 올해 입시 다들 성공적으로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